안녕하세요. 저는 동천 센트럴자이 살고 있는 이재홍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비엠더블유 아이쓰리를 시작으로 어, 쉐보레 볼트, 그리고 현재는 테슬라 모델 쓰리와 폴스타 투를 타고 있습니다. 저는 집밥 위주로 충전을 하고 있고, 뭐 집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을 하고 있고, 여행 갔을 때 외부에서 충전하는 게 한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파트에는 전기차 등록 대수가 칠십여 대 정도 됐었는데, 완속 충전기 세 대와 급속 충전기 한 대, 총 네 대를 가지고 돌려 쓰는 구조였다 보니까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완속 충전기 세 대를 칠십여 대가 돌려 쓰다 보니까 이제 고장도 잦았었고, 고장에 이제 서비스를 요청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이 관리소에다가 요청을 하고, 관리소에서는 다시 회사에다가 이제 서비스를 요청해야 되는 부분이 되다 보니까 이 서비스가 완료되는 데까지만 일주일이 걸렸었고, 그동안의 불편함들은 아파트 입주민들이 겪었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서비스 무상 기간이 삼 년이었는데, 그 삼 년이라는 게 설치 시점으로부터 적용이 되다 보니까 입주 시점부터는 적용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어, 서비스 기간이 아주 짧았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입주민들이 불편을 많이 겪었습니다. 전기차 충전 시설 확충 이제 공문이 내려왔었고, 그 공문 내용대로라면 총 주차 면적의 오 퍼센트가 충전 구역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공문이었고요. 그 공문을 가지고 관리소에 달려가게 됐습니다. 뭐 모두 다 이제 겪고 있던 불편함이었기 때문에 충전기 설치 확충을 해달라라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어필을 했었고, 이제 관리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입주자 대표회의에 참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입주자 대표회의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갔었습니다. 주차 면적의 오 퍼센트를 의무화로 해야 된다는 공문인데요. 저희 아파트가 천삼백팔십 세대 주차 면적을 가진 아파트인데 오 퍼센트에 훨씬 못 미치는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이 공문을 우선 준비해서 갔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관리비 상세 내역을 출력해서 갔었, 갔었는데요. 제가 이제 월별로 다 엑셀로 정리를 했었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입주 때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의 충전 요금이 담겨 있는 이제 자료를 준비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가지고 갔었습니다. 첫 달에 비해서 그 신청 당시에 막달에는 충전 수요가 스무 배 가까이 늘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입주민 전기차 오너 단톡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이제 입주민을 대상으로 전기차 충전 시설이 확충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라는 여부를 물어봤었고, 그 다음으로는 충전 사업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느 사업자가 가장 적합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했었습니다. 다들 이런 충전 시설이 부족한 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전원이 이제 충전 시설 확충이 필요하다라고 응답을 해주었습니다. 투표 결과가 플러그링크로 가장 많은 표가 나왔었기 때문에 그 플러그링크 자료를 제가 요청해서 받았었고, 그 플러그링크 자료를 가지고 입대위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입대위 동대표분들하고 관리소장님 중에서 전기차 오너가 한 분, 한 분도 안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전기차 충전에 대한 지식이 없으신 부분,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조금 알려드리느라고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고, 동대표들끼리는 또 친목이 있다 보니까 저 혼자 멀뚱멀뚱 앉아 있다 보니까 다들 이제 잡상인 보는 듯한 그런 표정들이 다 있었고, 뭐 사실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은 입주민이라고 써서 갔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정 공사 금액이 넘어서는 경우에는 입대위나 뭐 관리소장님도 이렇게 의사결정하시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뭐 플러그링크는 무상 설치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 뭐 그 부분도 의사결정하시기에 아마 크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플러그링크 같은 경우에는 무상 서비스 기간이 십 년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크게 장점으로 와닿은 것 같습니다. 충전 요금, 단일 요금이라는 점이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플러그링크는 큐알을 찍어서 인증을 하는 방식이라서 충전기 고유 번호만 제가 입력을 하면은 제가 어디서든 결제를 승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편했던 것 같습니다. 서비스 센터가 카톡으로 운영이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어떤 고장이라든지 어떤 충전 요금에 대한 문제라든지 바로바로 카톡으로 보내면은 답장을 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충전 요금과 충전량과 그런 것들이 카톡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타시는 입주민들이 뭐 충전 대수가 부족해서 겪는 불편함들은 다들 잘 공감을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어필을 하면은 아파트 충전 시설 어렵지 않습니다.